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삶은 기적의 연속이다. 제가 극적으로 죽음에서 돌아온 지 생존 4년이 되겠는데요. 자, 매 순간 감사 기적의 순간들, 여행자로서 이 시간을 감사로 기쁨으로 살자라는 주제로 함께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살아 돌아와서 건강 관련해서 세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요. 매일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뒷부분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018년도 8월에 간암과 간경화로 판명되어서 간암을 제거하고도 불과 3개월 이내 사망한다는 의사의 사망 선고를 받게 됩니다. 의사 사망 선고 후 그런데 2주 만에 간성 혼수로 죽음의 상황에 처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이렇게 극적으로 생존하고 있고 가족의 헌신과 하나님과 대한민국의 은혜로 다시 살고 있는 이 순간, 모든 순간들이 벌써 4년이 흐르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매 순간이 감사이자 기적의 순간이고요. 그동안의 저의 경과와 꿈과 희망을 계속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면요. 제가 간암 제거 직후 간이식 한 달 전의 모습인데요. 간암을 기본적으로 제거했습니다. 이 간암을 제거했는데도 불구하고 3개월 이내에 사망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간암을 제거하면 생존할 줄 알았는데 간암을 제거하고도 3개월 이상을 못 산다는 것입니다. 불과 그런데 2주 만에 간성혼수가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모습은 간성혼수가 오고 왔다 갔다 하고 보면은 얼굴이 많이 부어있죠. 이제 부종이 굉장히 심하고 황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모습은 겉은 웃지만 죽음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순간의 모습이 되겠고, 제가 이제 집사람이 마지막 여행을 가자고 그래서 사망 선고 직후 자, 이승의 마지막 여행을 한번 했었습니다. 여행을 떠날 때 모습인데요. 자, 먹는 것이 하나하나가 너무나 소중하고, 자, 희망을 버려서는 안 돼라는 그런 만화 앞에서 사진을 찍고 있는데요. 자, 그렇지만 마음속으로는 불안하고 이렇게 내가 죽을 수도 있겠다. 하지만 저는 죽지 않겠다라고 맹세했지만 어쨌든 현실적으로는 죽음이 이렇게 찾아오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간성 혼수가 와서 이렇게 병원 응급실에 실려가 있는 모습이 되겠는데요. 자, 사망 선고 불과 2주 만에 찾아온 간성 혼수, 깨어나서 보고 깨어나서 또 생존을 또 꿈을 이렇게 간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꽃을 보면서 자, 그래도 생존해보겠다고 이렇게 간절히 바라고 있는데요. 자, 이 간이식 7일 전에 부종의 모습인데요. 얼굴을 보면은 매우 부종이 심하고 또 이게 황달기가 심하죠. 그리고 다리를 보면은 이렇게 부종이 심합니다. 꼭 찰흙처럼 들어갔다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부종이 매우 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암 환자는, 간경화 환자는 이런 식으로 부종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간이식 수술 3, 4일 전에 아들의 피와 이렇게 맞추기 위해서 이런 절차를 거치는데요. 저는 O형이고 아들은 A형, 혈액형이 달라요. 그래서 이 혈액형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대동맥을 뚫어서 피를 맞추는 그런 절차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 3일 전의 일인데요. 2018년도 12월 30일 날 의사 선생님한테 간절하게 저의 소망을 담아서 편지를 썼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잘 보살펴 달라고, 저를 살려달라고 의사한테 사정하는 그런 편지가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수술 후 약 20시간 만에 이렇게 깨어나서 우리 가족의 환영을 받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무균실인데요. 여기에서 바로 정말 하나님의 찬양과 행복의 노래로 제가 이렇게 깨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막 깨어난 그런 모습이 되었고요. 자, 불과 24시간 만에 첫 의식을 회복했고, 수술 한 4일째는 아직도 음식도 걷지도 못하지만 꿈은 굉장히 큰 꿈을 꾸고 있었죠. 급속도로 회복이 되고 있었고요. 상당히 밝은 모습이죠. 그러나 이 아픈 모습은 견디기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아들은 저희 아픔보다 2배나 더 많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고통의 수치가 1부터 10이라면 저는 15가 되겠는데 저희 2배나 높다고 그래서 제가 아프다 말도 못했습니다. 자, 안타까운 모습이죠. 아들이 아직은 의식이 제대로 깨어나지 못해서 엄마가 저의 생명의 은인 두 분입니다. 저희 집사람, 우리 아들, 엄마가 정말 소중한 아들의 아픈 모습을 보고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 정말 너무너무 미안하고 너무 감사한 두 분들입니다. 생명의 은인 두 분들한테 너무 다시 한번 감사하고, 우리 아들이 간을 60%를 아빠한테 기증해서 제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자, 아들이 이제 간을 기증하고 이제 4일만 이렇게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아빠한테 왔습니다. 참으로 너무나 놀라운 상봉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정말 감사하죠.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한테. 자, 그리고 이제 불과 2주 후 이제 간 이식했던 그런 부분들이, 수술 자국들이 급속하게 이렇게 회복되고 있었고, 자, 수술 자국이 굉장히 심하죠. 그래서 이렇게 겉의 모습은 이렇게 화려하게 다시 탄생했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기적의 순간이죠. 그래서 이렇게 간을 이식을 할 수 있었고, 자, 불과 2주, 한 달 정도 만에 이렇게 퇴원할 수 있었습니다. 놀라운 변신이죠. 그렇게 해서 태어나면서 내가 생명으로 다시 살아가는 기적의 순간들을 지금까지 맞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병원에 퇴원해서 불과 한 달도 안 돼서 우리 아들이 이제 장학금을 받게 되는데요. 대학 성적 우수 장학금을 우리 아들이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 행사로 우리 아들과 저희 집사람과 이렇게 우수 장학금 받은 그런 행사에 참여했었습니다. 참 기적의 순간이죠. 이 순간 자체가.
그리고 이제 드디어 올해 환갑을 맞이해서 인생은 60부터 당신의 사랑, 당신의 인생을 제2의 청춘을 응원해 사랑해 이렇게 돼 있는데요. 너무 감사한 우리 60회갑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집사람이 우리 손자를 이렇게 사진을 배경으로 넣었군요. 자, 김순풍 남편 살아줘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쁜 내 자녀를 생각해서 앞으로 남은 생은 봉사하다고 너무 돈돈하지 말고 다단계도 완전히 끊어버리고 목사 공부하는 건 어떨까요? 사실 저는 다단계를 끊었는데 우리 집사람 입장에서는 아직 제가 다단계 하는 걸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자, 특이한 것은 아빠 저더러 목사 공부를 해라는데요. 제가 목사를 할 생각은 없습니다만 우리 집사람은 자꾸 자꾸 그렇게 얘기하네요. 자, 당시 충분히 능력이 되는데 알죠? 항상 건강만 하시오. 건강, 행복, 즐기는 삶, 돈은 안 벌어도 돼요. 사남매를 훌륭하게 키웠는데 어디 가서도 기죽지 말고 자식 자랑 팡팡하고 알았죠? 사랑해요. 참 이분의 은혜로 제가 이렇게 살고 있는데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저희 집사람의 모습인데요. 이분의 그야말로 은혜로 제가 살고 있는데 참 하루하루 이분을 정말 제가 너무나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고 이분의 은혜로 하루 살고 있으면서 제가 할 말이 없는 그런 집사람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자, 그런데 세상을 살아보니 너무나 좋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세상을 살지 못하고 죽었다면 얼마나 억울할까를 그런 생각을 하루에도 몇 번씩 하게 되는데요. 만일 우리가 건강하고 젊게 200세를 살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이런 세상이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렇게 80세, 100세가 아니라 앞으로 200세 이렇게 사는 세상이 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살아서 돌아보니 세상이 바뀌고 있고 발전해서 기본적으로 30년은 젊어지고 200세를 사는 세상이 있다고 합니다. 자, 첫 번째가 되겠는데요. 저는 8시간 내지 10시간마다 하루에 2, 3회 배변, 다시 말해서 똥을 쌉니다. 하루에 2, 3회를 배변한다는 것입니다. 자, 노벨 수상자 알렉스 카렐 박사가 노벨상을 수상했는데요. 자, 이분이 병아리 심장세포 조직을 연구해서 병아리 수명연장 실험을 하게 됩니다. 병아리 수명연장 실험을 하게 되는데 놀라운 것이 8시간마다 배변을 해줬더니 놀라운 사건이 발생하더라는 것입니다. 자, 수명연장 실험, 알렉스 카렐 박사가, 노벨상을 수상한 알렉스 카렐 박사가 8시간마다 배변을 강제로 해줬더니 놀랍게도 병아리 엄격하게는 병아리 심장세포가 되겠는데요. 병아리가 3 내지 5년을 살았던 것이 무려 만 29년, 쉽게 말해서 횟수로는 30년 이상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해서 약 10배 정도의 수명이 연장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음식은 8시간만 되면 독이 된다 그러죠. 그리고 자, 실험에 따르면 자가중독 똥독은 8시간이 지나면 매 30분마다 배가에서 배가가 된다는 것입니다. 8시간만 지나면 매 30분마다가 세균이 배에서 배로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똥을 이렇게 빼줄 수만 있다면 인간도 이렇게 젊고 건강하게 200세를 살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병아리 실험을 통해서 유추 적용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가 젊고 건강하게 200세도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똥을 제대로 싸지 못하기 때문에 젊고 건강하게 이렇게 대장이 탱탱해야 되는데 이렇게 다 망가졌다는 것이고, 대장으로 인해서 모든 기관들의 관여가 약 90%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대장을 정상적으로만 할 수만 있다면, 똥을 8시간마다 뺄 수만 있다면 병아리 수명 연장처럼 우리도 2배 정도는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유추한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나 유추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 여기다가 항문에다가 대고 밀착을 했더니, 이렇게 했더니 배변이 빠져나오게 되고, 이 배변을 우리가 언제든지 자유롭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죠. 장비아를 통해서 이렇게 배변을 빼줄 수만 있다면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했더니 여러 가지 항문 세정, 숙변 제거, 대장 세정, 숙변 제거, 그 다음에 질 청소, 쾌변, 조변, 변비 해결, 피부 비대 기능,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했더니 이런 효과가 나타나고, 저는 아침 저녁으로 하루에 2회 이상 자유롭게 배변을 통해서 건강하고 젊게 200세의 꿈을 꾸고 있습니다. 제 모습을 보면 상당히 밝아진 것을 누구나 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두 번째는 오복 중에 하나인 치아 관리가 되겠습니다. 저는 아침 저녁으로 소금물 양치를 하고 있고, 또 혀의 백태를 긁어내고 있습니다. 소금물 양치는 생각보다 놀라운 결과로 나타났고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소금을 컵에 한 스푼 넣어서 바닥에 소금이 있는 정도, 그 정도 수준에다가 소금을 넣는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칫솔 담가두고 그대로 털지 않고 소금물로 양치를 하게 됐습니다. 이랬더니 치아가 매우 건강해졌다라는 것입니다. 단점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미백의 애로사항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양치, 치약을 통해서 양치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소금물 양치와 아침 저녁으로 백태를 긁어내는 거, 이것은 건강에 혁명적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저는 아침 저녁으로 매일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최소 하루에 10,000보 이상 걷기를 꾸준하게 하고 있는데요. 건강에 있어서 움직이고 활동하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동시에 늘 배우고 익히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데요. 세상이 급격하게 변하기 때문에 우리는 적응하지 않으면 도태된다고 생각합니다. 언제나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이 세상 모든 것은 배움의 대상이라고 여깁니다. 삶이 배움의 터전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모든 것이 기적인 이 순간에 감사하고 모두들 여러분 축복받으시고 늘 건강하고 기쁨으로 사시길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세상을 살게 해주신 하나님과 부인과 아들과 딸과 아산병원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물심양면으로 후원을 아껴주시지 않았던 그동안의 모든 분들, 그리고 대한민국과 이 시대를 함께 숨쉬고 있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살아 숨쉬는 동안 이 고마움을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면서 선한 일하고 보람되고 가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하고 감사합니다.